장동건 씨 아니겠습니다.
그래요?
장동건 씨가 그러니까 2011년에 이태원에 126억짜리 빌딩을 매입했어요.
예.
스케일이 다르죠. 근데 이 빌딩을 사려고 은행에서 48억 원 정도의 대출을 받았는데요. 뭐 여기까지는 뭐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8개월 후쯤에 가수 싸이 씨가 이 근처에 비슷한 위치에서 건물을 78억 원에 샀어요.
싸이 씨가 잘못했네, 이거는.
예.
왜 배를 아프게 만들어요?
그렇죠.
거의 그럼 같은 위치입니까, 그러면?
길 건너편에 있는 거예요.
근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?
그래서 저는 이게 완전 쪽박인가 아닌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기사를 다 뒤져봤어요.
네.
봤더니 몇 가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여기 안 나왔는데 임대료가 얼마인지도 봐야 돼요. 만약에 이제 임대료 되게 잘 나오면은 좀 비싸게 샀다 하더라도 임대 수익이 높으면 사실 상쇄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예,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 이게 뭐 임대료만 잘 나온다면 쪽박이라고 할 수는 없죠.
예. 예.
그냥 옆에서 좀 싸게 매입을 한 싸이 씨가 있었기 때문에 배가 아픈 거지.
싸이 씨가 잘못한 거라니까요.
임대료 잘 나옵니까, 그럼 지금?
아니, 거기 1층에 그 외국 자동차 브랜드가 들어가 있어요.
그건 아직까지 제가
아, 그럼 잘 나오겠네.
건물주들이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요즘 뭐냐면은 그 외국 자동차나 금융회사 이런 게 들어오면은 좀 건물이 좀 폼도 나잖아요.
네.
우리 시쳇말로.
네.